비 오는 밤, 젖은 마루 위에서 그녀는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서윤 나리. 그 한마디가 이상했습니다. 저는 그 고을에서 제 이름을 밝힌 적이 없었거든요. 빗소리가 기와를 두드리고 어둠이 사람의 눈을 감기게 만들 때 그녀의 숨은 제 귓가에 아주 가깝게 닿았습니다. 그날 저는 알았습니다. 어떤 사랑은 손끝보다 먼저 이름으로 다가온다는 것을요. 하지만 그 이름이 저를 살릴 줄도 파멸시킬 줄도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모든 일에는 젖은 종이처럼 번져서 끝내 지워질 진짜 이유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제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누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그날 제 이름이 젖어버린 소리를 들었습니다. 비는 그 고을에서 흔했습니다. 아침에도 내리고 저녁에도 내렸습니다. 비가 오면 사람들은 문을 닫고 말수를 줄이고 남의 얼굴을 오래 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저는 관아의 문서를 정리하러 온 말하자면 잠깐 들렀다 사라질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암행이 아닌 척 그저 서책을 들고 다니는 서리처럼. 그날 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관아 뒤편 작은 창고에 들러 장부를 옮기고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기와를 타고 흐르는 빗물이 처마 끝에서 똑똑 떨어졌고 그 물방울 소리가 이상하게 가슴 한가운데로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마루 끝에서 저는 그녀를 처음 보았습니다. 등불이 약했습니다. 빛이 그녀의 얼굴을 다 주지 못하고 대신 그림자만 길게 늘여놓았습니다. 그녀는 서 있었습니다. 서 있는 자세가 기다림이 아니라 버팀에 가까웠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어깨가 아주 조금 올라가고 내쉴 때는 더 조심스러웠습니다. 숨이 새어나가면 누군가에게 들킬까 두려운 사람처럼요. 저는 모르는 척 지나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에 들린 것은 젖은 봉투였습니다. 봉투의 가장자리가 풀려 종이가 바람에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떨림이 이상하게도 제 손끝을 흔들었습니다. 그녀가 낮게 말했습니다. 이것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 목소리는 고요했습니다. 고요한데도 빗소리 사이를 똑바로 가르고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 순간이 고을의 비가 왜 이렇게 잦은지 괜히 알 것만 같았습니다. 감춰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 하늘이 대신 씻어내려는 것처럼요. 저는 봉투를 받지 않았습니다. 받는 순간 제 손이 젖을 것 같았고 젖는 순간 제가 변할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한 걸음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봉투만 살짝 내밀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끝까지 지키는 방식이었습니다. 저는 그 방식이 오히려 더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오지 않을수록 마음이 먼저 달려가니까요. 편지에는 이름이 없었고 그래서 더 무서웠습니다. 봉투를 받아들자 종이의 습기가 손바닥에 달라붙었습니다.
차가웠습니다. 그 차가움이 오래 남았습니다. 마치 종이가 아니라 누군가의 비밀이 손에 들러붙은 것처럼요. 봉투 겉면에는 받는 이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보내는 이의 이름도 없었습니다. 다만 붓끝이 강하게 눌린 한 줄이 있었습니다. 이 편지는 반드시 밤에 읽을 것. 저는 웃고 넘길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이 웃지 않았습니다. 그 눈빛은 읽지 않으면 더 큰 일이 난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열지 않았습니다. 규칙이 있었습니다. 남의 서신은 남이 보지 않는 곳에서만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밤에는 사람의 마음이 약해지니 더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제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창문 너머로 비가 쏟아졌고 바람이 종이를 흔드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가 꼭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봉투를 열자 안에서 작은 종이 한 장이 나왔습니다. 젖었지만 글씨는 또렷했습니다. 그리고 그 글씨가 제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서윤 나리께. 저는 숨을 들이마시다가 그대로 멈추었습니다. 이 고을에서 그 누구에게도 서윤이라는 이름을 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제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것 하나. 서신의 내용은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직접적인 말은 없었습니다. 대신 당신이 스쳐간 자리에 온기, 당신이 멈춘 숨의 길이, 당신이 손을 거두던 순간의 망설임 같은 촉각과 청각의 언어로만 쓰인 글이었습니다. 저는 그 글을 읽으며 이상하게도 부끄럽기보다 두려웠습니다. 누군가 제 마음을 훔쳐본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줄이 더 깊이 저를 당겼습니다. 내일 밤 연못가, 당신의 이름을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저는 그 순간 그녀가 왜 빗속에서 거리를 지키고 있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이 편지는 사람을 가까이 끌어당기는 대신 사람을 잡아당겨 무너뜨리는 방식의 편지였습니다. 그녀는 편지를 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다음 날 밤 저는 결국 연못가로 갔습니다. 가지 않으면 더 큰 일이 날 것 같았고 가면 더 큰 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연못가는 고요했습니다. 빗물이 그친 뒤 남은 습기가 풀잎에서 천천히 떨어졌습니다. 그 물방울 소리가 이상하게 귀에 크게 들렸습니다. 사람의 귀는 두려울 때 더 예민해지나 봅니다. 그녀는 이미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처럼 한 걸음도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낮게 물었습니다. 이 편지를 그대가 쓴 것입니까? 그녀는 대답하지 않다가 고개를 아주 조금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더 크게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왜 제 이름을 알고 있습니까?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거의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이름은 종이보다 먼저 졌습니다. 무슨 뜻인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녀는 서신을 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서신을 전달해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서신에는 제가 몰랐던 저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글을 읽고 제 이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즉, 누군가가 제 이름을 써서 누군가에게 전달하게 했고 그 전달자가 그녀였던 것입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사랑의 고백이 아니라 사랑의 모양을 한 유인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발걸음을 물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나리 오늘 밤만은 도망치지 마십시오. 그 말에는 부탁과 명령이 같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밤 사람의 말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단어가 아니라 호흡의 떨림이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이름이 바뀌어 전달되고 있었습니다. 그 편지는 저에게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름만 저였을 뿐입니다. 그녀는 연못가에서 작은 서신 뭉치를 꺼냈습니다. 종이들은 다 젖어 있었고 젖은 종이는 손끝을 더 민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한 장을 펼쳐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글씨는 어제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수신자의 이름이 달랐습니다. 서윤나리께가 아니라 다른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제가 놀랄만한 내용이 이어졌습니다. 그 편지 역시 사랑을 가장한 글이었습니다. 다만 그 대상은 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누군가가 사람들의 이름을 바꿔 적고 같은 내용의 서신을 여러 사람에게 흘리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건드려 사람을 연못가로 불러내고 그 밤의 흔들림을 이용해 누군가를 엮어버리는 수법이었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나리 어떤 이는 이 편지를 받고 스스로 죄를 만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억울하게 죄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숨이 차가워졌습니다. 사랑을 이용해 죄를 만들다니. 그런 짓을 하는 자가 조선에 없을 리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 눈앞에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누가 이 일을 벌입니까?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대답하면 그 순간 목숨이 꺼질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대신 젖은 종이를 손가락으로 눌러 글씨가 번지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름이 번지면 사람도 번집니다. 그 말이 저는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녀는 우화로 제게 말했습니다. 젖은 글자는 끝내 지워진다고. 그녀는 갑자기 연못 옆 작은 정자 아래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이끌었다고 해도 손을 잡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제 앞에서 한 발 먼저 움직였을 뿐입니다. 그 거리감이 오히려 더 숨을 막히게 했습니다. 닿지 않는데도 가까운 느낌이 들어서요. 그녀는 종이 한 장을 꺼내 빗물에 살짝 적셨습니다. 그리고 먹으로 이름을 썼습니다. 이름은 금방 번졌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옛날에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선비는 사랑하는 이의 이름을 종이에 적어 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비가 와서 그 종이가 젖어버렸지요. 글자가 번지자 선비는 다급히 말렸습니다. 하지만 요번진 글자는 더 크게 드러나기만 하고 끝내는 지워집니다. 이름을 숨기려 할수록 세상은 더 크게 보게 됩니다. 저는 그 우화를 듣는 동안 이상하게도 가슴 한쪽이 아려왔습니다. 그녀가 말하는 선비는 어쩐지 저 같았고 그녀가 말하는 이름은 어쩐지 제 이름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아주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나리 이름은 한 번 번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 말은 사랑의 경고이면서 동시에 살아남기 위한 지침 같았습니다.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가 만남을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누가 편지를 쓰는지, 누가 이름을 바꿔 적는지, 누가 전달자를 이용하는지. 관아의 장부를 들여다보니 하루에도 몇 번씩 종이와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기록은 정직해 보이지만 기록을 쓰는 손은 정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마침내 한 가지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편지가 전달되는 날은 늘 같은 관리가 야간 당직을 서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관리의 서책함에는 빈 봉투가 유난히 많았습니다. 빈 봉투는 사람의 마음을 넣기 좋습니다. 무엇이든 담을 수 있으니까요. 저는 그 관리의 뒤를 밟았습니다. 그는 연못가로 향했습니다. 연못가에는 그녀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아버렸습니다. 그녀는 그 관리의 사람이 아니라 그 관리에게 잡혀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숨이 짧았던 이유, 거리를 지키던 이유, 대답을 피하던 이유가 그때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그 관리가 그녀에게 낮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서윤이냐? 그녀가 대답하지 않자 그는 비웃듯 말했습니다. 이름 하나면 사람 하나가 넘어온다. 사랑을 믿는 놈들은 늘 쉬워. 그 말 이제 속을 차갑게 태웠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나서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나서면 그녀가 먼저 죽습니다. 그래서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그녀가 늘 하던 것처럼 그녀는 말하지 않음으로써 저를 살리는 쪽을 택했습니다. 저는 결국 그녀를 따로 만났습니다. 비가 다시 내리던 밤, 그녀는 마루 끝에 앉아 빗줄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대가 잡혀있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눈을 감는 순간 숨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 떨림 이제 가슴으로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나리 알고 계시면 이제 더 위험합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왜 나를 불렀습니까? 왜 내 이름을? 그녀는 한참을 말이 없다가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낮게 말했습니다. 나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 말이 너무 잔인했습니다. 살아야 한다는 말은 대개 나는 여기서 멈춘다는 뜻이니까요. 저는 분노를 삼키며 말했습니다. 그 관리의 죄를 밝혀야 합니다. 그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밝히면 나리는 여기서 끝납니다. 저 사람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숨이 아니라 제 목숨을 먼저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그 계산이 사랑처럼 느껴져서 저는 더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제게 한 장의 종이를 건넸습니다. 이번에는 봉투가 없었습니다. 젖어도 숨길 수 없는 단 한 줄뿐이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지우십시오. 저는 그 말이 이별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녀는 침묵으로 저를 살릴 길을 택했습니다. 그날 밤 그녀의 숨소리는 처음보다 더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끝내 우리는 닿지 않았습니다. 닿는 순간 둘 다 죽을 테니까요. 사랑은 남았고 제 이름만 사라졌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녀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남는 쪽으로. 하지만 그냥 도망치지는 않았습니다. 도망치면 그 관리가 또 다른 이름을 적을 겁니다. 또 다른 사람을 엮어 또 다른 죄를 만들 겁니다. 저는 관아의 기록을 아주 조용히 바꾸었습니다. 드러나지 않게, 그러나 되돌릴 수 없게. 빈 봉투들을 하나씩 없앴습니다. 장부의 흔적을 물 흐르듯 흩뜨렸습니다. 이름 바꾸기가 더 이상 먹히지 않도록요. 그리고 마지막 밤 저는 제 이름이 적힌 종이를 등잔불에 태웠습니다. 종이가 타며 가느다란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가 꼭 젖은 이름이 마르는 소리 같았습니다. 그녀는 그 밤 오지 않았습니다. 오지 않는 것이 그녀의 마지막 배려였습니다. 며칠 뒤 그 관리가 바뀌었습니다. 그 위의 줄도 조용히 이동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몰랐고 저는 이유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끝내 기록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비가 오는 밤이면 연못가에서 물결보다 먼저 들리던 숨소리. 그 숨이 제 이름을 불렀던 이유는 사랑이어서가 아니라 살려야 했기 때문이라는 걸요. 그래서 오늘도 저는 이름 대신 그 숨을 기억합니다. 이름은 지워졌고 사랑만 남았습니다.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진정한 사랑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이야기 만나보세요.